지금 열한 시 사십팔 분 정상에서 지금 내려왔, 내려가고 있는데요. 여기는 좀 나은데 저 위에는 완전히 길이 그 낙엽에 덮여 있어 가지고 지금 여기도 그렇죠? 비가 많이 와서 그런 건지 아니면 원래 사람들이 적게 다녀서 그런 건지 지금 가다가 탑골 갈림길로 이제 길을 바꿔야 되는데 이제 서서히 좀 빨리 그 갈림길이 나와야 되는데, 음, 이게 이제 탑골 가는 주도로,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저 끝까지 가는 주 능선이거든요. 주 능선에서 이제 탑골 가는 길로 갈라지는 건데, 아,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제가 보기에는 더 앞으로 더 가다가 음, 좌측으로 빠지는 길이 있다고 보고 지금 가는 건데요. 약간의 지금 이제, 음, 뭐 더 가야 되나, 아니면 혹시 제가 무슨 길을 잃어버린 게 아닐까, 예, 지금 걱정하면서 걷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낙엽이 뭐 이쪽은 사람이 많이 안 다니는 데 같기는 합니다. 예, 그렇다면 더더욱이 그 저 한 칠 킬로미터 이상 가야 된다는 그 코스는 선택하지 않는 편이 더 낫지 않는가. 아까 뭐 이쪽으로 내려가는 사람들도 있긴 있었는데요. 어, 뭐 워낙 사람 수가 적어서, 예, 보십시오. 길이 뭐, 길은 분명하긴 한데요. 어, 낙엽으로 완전히 뒤덮여 있네요. 음, 이런 정도 길이면 사실 큰 문제는 없는데, 이제 경사진 길 내려갈 때는 상당히 애로사항이 생기죠. 예, 낙엽 이렇게 덮여 있으면. 예. 확실히 등산 올라갈 때는 힘들어서 힘들고, 내려갈 때는 이렇게 위험 요소가 있어서 힘들고 그런 거죠. 예, 그렇죠. 이게 뭐, 이게, 이게 지금 사람들이, 이게 이제 유명한 산이고, 지금 시간상으로 뭐 크게 문제가 없으리라고 생각하고 가니까 지금 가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이게 길이, 길이라고 하기가 좀 어려운 정도로 낙엽이 덮여 있습니다. 그리고 리본도 하나도 안 보이고, 이쪽은 리본을 안 달는 건가? 남산도 하여간 리본은 뭐 거의 없었죠. 예, 이쪽은 리본 문화가 쓰레기가 있는 걸로 봐서 사람이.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